엔화가 34년 내 최저치 근처에 왔다. 그러면 이렇게 왜 최근에 일본 중앙은행에서 금리 인상 쪽으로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시장에서 엔화는 반대로 34년 최저치까지 밀렸는지. 네, 안녕하세요. 마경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엔화 관련된 전망을 좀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앞으로 오늘과 포함해서 두 차례에 걸쳐서 엔화 전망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제가 첫 번째 시간에는 좀 단기적 시각에서 왜 엔화가 최근에 일반 기대와 반대로 엔화가 약세로 가고 있고, 그래서 이후에 좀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해서 제가 1편에서 말씀드릴 것 같고, 그 다음에 단기 시간 말고 중장기적으로 결국 펀더멘탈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엔화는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펀더멘탈, 엔화의 펀더멘탈 관련된 얘기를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가능한 저희 구독자님들은 여기 오늘 촬영되는 거와 다음 시간에 올라가는 거를 두 편을 다 종합적으로 한번 보시면은 분명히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특히나 제가 최근에 좀 많이 보니까 엔화 채권 ETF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시장에서 이제 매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저희 업계 관계자들 얘기를 좀 취합을 해보면은 현재 작년 7월달 이후에 엔화 채권 ETF 관련해서 우리나라의 매수자가 거의 한 8천억 이상을 순매수를 한 것 같고요. 그리고 3월달 들어서도 거의 한 700, 800억 이상 더 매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화 관련돼서 이제 좀 자세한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지금 어제죠. 오늘 촬영일이 3월 28일인데 전날 기준으로 151이고요. 방금 제가 촬영하기 전에도 제가 환율을 한번 잠시 한번 확인해 보면은 제가 참고로 여러분들 저는 여기 Trading Economics 사이트를 확인하거든요. 여러분들 이 자료 이 사이트 좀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특히나 이제 이런 환율이라든지 채권이라든지 좀 매크로 관련돼서는 여기가 보통 많은 분들이 investing.com을 쓰시는데 Trading Economics 좀 저는 개인적으로 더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옌달러 한번 볼게요. 옌달러 지금 오늘 현재 151이네요. 151.4 옌이네요. 그럼 결론은 이제 제가 오늘 지금 보시면 이게 어떤 얘기냐면은 옌 달러입니다. 달러 대비 엔화고요. 그래서 여기 그러니까 수치가 아래로 내려갈수록 엔화가 약세가 되는 거고 위로 갈수록 엔화가 강세가 됩니다. 달러 대비해서. 그런데 이제 어제 오늘 지금 달러당 151엔까지 좀 밀렸어요. 그래서 이게 이거는 1900 여기 있죠. 1990년 초반 이후에 옌달러 데이터로서는 가장 낮게, 여기 지금 표현이 제목이 재밌게 되어 있네요. 어떻게 됐었냐면 엔화가 34년 내 최저치 근처에 왔다.
를 찍었다, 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사실은 이거는 최근에 이제 한국이, 그러니까 특히 한국 투자자들이 많은데 이제 엔화 강세로 갈 거라 기대해서 투자했던 분 입장에서는 긴축 같은 이런 걸 할 거로 기대해서 이제 엔화 강세로 갈 거로 기대해서 들어오신 분 입장에서 좀 당황스러운 상황이죠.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왜 최근에 일본 중앙은행에서 긴축 금리 인상 쪽으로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시장에서 엔화는 반대로 34년 최저치까지 밀렸는지 뭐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이번 3월 중순에 BOJ가 3월달 이제 3월에 이제 정책 발표를 했죠. 발표를 하면서 이제 2007년 이후에 일본은 마이너스 정책 금리를 지속을 했었는데 이거를 이제 0에서 0.1%까지 기준금리를 인상을 했죠. 그래서 10bp 정도 금리 인상을 한다고 발표를 했고요. 두 번째는 YCC. YCC란 게 뭐냐면은 10년 국채 금리가 일정한 밴드, 그러니까 밴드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게 계속 국채를 매수하는 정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yield curve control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즉 일드 커브가 이렇게 올라가는 걸 붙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리를 안 올라가게 붙잡아 놓는 정책이고, 어떻게 붙잡냐면은 국채를 계속 사들이면은 금리가 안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금리가 안 올라가게 하려고 하면은 국채를 계속 사서 국채 가격을 유지를 해주면 금리가 안 올라가는데, 그 정책과 국채 10년 금리가 안 올라가게 붙잡아 놓는 정책도 요번에 공식적으로 이제 요 YCC도 종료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일본이 이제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해서 그동안 ETF나 리츠를 매입을 했는데 이제 이것도 이제 스탑을 한다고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뭐 했던 얘기인데 밑에 다시 한번 제가 보고 있는 해외 리서치 자료인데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뭐 같은 얘기지만 한번 다시 한번 보면, 첫 번째는 주요 정책 금리를 타겟 레인지를 좀 올렸다. 그죠? 10bp 정도 올렸고, 그래서 이게 지난 7년간의 마이너스 정책 금리 구간을 이제 끝냈다는 게 첫 번째 내용이고, 두 번째는 YCC, 그죠? 10년 국채 금리 레벨을 이제 캡을 좀 잡아놓는 정책이었고, 이게 BOJ 국채 매입을 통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폐기를 했고, 세 번째로는 공식적으로 ETF와 리츠 매수도 이제 매수를 중단을 했다는 거고요. 단지 이제 회사채는 향후 1년간 좀 정기적인 아니면 부정기적으로 좀 아직은 좀 매수하는 거를 아주 향후 1년은 두겠다는 얘기고, 이후에는 종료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방금 했던 얘기를 조금만 더 보면은 지금 방금 이거죠. 정책을 크게 나누면 여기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short-term 얘기와 long-term 얘기로 있고, 그러니까 단기 금리와 장기 금리라고 얘기하는데, 방금 했던 얘기를 좀 정리를 한 건데, 예를 들면 단기, 그러니까 마치 FRB 금리 같은 거죠. FRB 금리 같은 거를 기존에 이렇게 0.1%의 마이너스 금리 레벨에서 이제 현재는 플러스 0.1% 수준까지 인상을 한다는, 그러니까 정책금리 인상을 한다는 게 단기금리 정책의 변환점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중장기 금리인데, 장기 금리는 어떻게 되냐면은 기존에 여기 1%를 캡을 씌워놓고 1% 근처에 금리 올라갈 것 같으면은 10년 국채 금리를 계속 매수를 해서 금리를 못 올라가게 붙잡아 놓는 YCC를 했는데, 공식적으로 이제 요 YCC를 폐기한다고 했어요. 폐기한다고 했는데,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잊지 마셔야 될 거는 공식적으로는 폐기를 했는데, 그런데 여기 요 워드 좀 중요합니다. 그러나 일본 중앙은행은 여전히 이전과 비슷한 양으로 장기 국채 매수를 당분간은 지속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의 메시지가 어떤 얘기냐면은 YCC를 폐기를 한다면서 왜 여전히 10년 국채 금리를 일정 부분 이제 동일하게 매수를 하겠다고 얘기한 거냐면, 당분간 지속하겠다고 얘기한 거냐면은, 일본은 기본적으로 급격한 정책 변화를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로 이제 10년 국채 금리가 만약에 YCC를 하지 않는다고 하면 일정 레벨 쭉 올라갈 거거든요. 그러면 그거 아세요? 우리가 만약에 YCC가 완전히, 그러니까 뭐라 그러나, actually, 그러니까 완전히 실질적으로 YCC가 이번 아직 실질적이 아니요, 완전히 폐기되면 그 금리가 현재 어느 정도까지 가야 되냐라고 보냐면은, 그거에 대한 힌트는 일본의 30년 만기 국채 금리를 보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 10년 만기 국채 금리가 제가 아직 확인은 0.7 정도 좀 될 겁니다. 그죠? 0.7, 0.8 정도 될 텐데, 이거는 10년짜리는 그동안에 이제 YCC, 즉 중앙은행이 계속 이렇게 계속 금리 못 올라 붙잡아 놨기 때문에 원래 가야 될 금리만큼 못 올라간 거잖아요. 그런데 그러면 이 10년 금리가 만약에 YCC가 완전히 폐기가 되면 금리가 어디까지 올라갈지에 대한 힌트를 알 수 있는 게 여러분 뭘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떤 걸 보시냐면 일본의 30년 만기 국채 금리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본의 30년 만기 국채 금리는 YCC 대상이 아닙니다. 즉 일본의 경제 dynamics, 수요와 공급, 경제를 반영한 금리로, 그러니까 시장에 형성되는 금리인데 30년 만기 국채 금리는 한 1.7 내지 1.8% 정도 됩니다. 그러면 글로벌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거는 만약에 일본의 10년짜리 시장금리도 만약에 YCC가 완전히 폐기가 되면은 30년 만기 금리 레벨 수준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1.7 내지 1.8, 즉 현재보다 금리가 한 1% 정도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런데 요번에 이제 그 BOJ가 미팅을 하면서 YCC를 폐기한다고 한 다음에 그럼에 불구하고 이전과 비슷하게 여전히 장기, 그러니까 10년짜리 국채를 매수하는 규모는 유지하겠다라고 얘기했죠. 이거는 어떤 뉘앙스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완전히 이제 국채를 붙잡는 YCC가 완전히 폐기돼 버리면 바로 금리가 30년짜리 국채 금리를 수렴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러면 바로 시장에 충격을 주는 거기 때문에 일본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금리 올라가는 거를 영어로 그러니까 스무딩하게 천천히 올라가게 하기 위한 정책이라는 거죠. 즉, 이 동일하게 매수한다는 의미하고 YCC는 사실 엄밀한 의미가 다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YCC는 자세하게 보면 YCC는 캡을 딱 씌워서 여기를 절대로 절대로 못 올라가게 할 거야 라는 의미고, 반면 요번에 JGB, 그러니까 일본 국채 매수를 BOJ가 이전과 동일하게 매수를 하겠다라고 한 거는 뭐냐면은 이 mandate, 즉 캡을 꼭 지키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비슷하게 계속 매수를 하겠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금리 올라가는 속도에 이렇게 계속 매수를 좀 하면은 천천히 올라가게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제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본의 경제와 인플레이션이 여러분이 생각하고 시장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이제 이렇게 금리, 그러니까 인플레이션과 경제가 올라가게 되면은 시중금리가 올라가게 되는데 이게 너무 급격하게 올라가면 안 되니까 계속 일정하게 국채를 매수를 좀 이전과 비슷하게 해준다면 속도를 떨어뜨릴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전에 YCC는 캡을 딱 걸어 절대로 금리 못 올라가게 하는 전략이지만 이번 같은 경우는 비슷한 거를 사준다 정도로 했기 때문에 이건 단지 금리가 올라가는 속도가 너무 급하게 올라가지 않고 천천히 올라가게 하겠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런 차이, 작지만 큰 차이입니다. 이런 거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이런 발표를 했는데 원래는 이제 시장에서 기대한 거는 BOJ가 일본 경제도 좋아지고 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긴축 쪽 얘기를 본격적으로 일본 금리 인상 쪽을 얘기를 해주고 그러면 엔화가 달러 대비 강세로 가는 모멘텀을 타지 않을 거라 할 거라 기대했는데 시장에서는 요번에 이 미팅 이후에 오히려 엔화가 달러 대비 약세로 가는 형국입니다.
왜 그럴까요? 물론 시장의 설명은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시장에서 기대한 거는 지금 요번에 10bp 정도, 그러니까 0.1% 정도 이제 금리 인상을 했는데, 아마도 시장에서 기대한 거는 이 이상으로 기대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0bp 이상으로 금리를 인상할 거라 기대를 한 것 같고요. 두 번째, 요번 시장에서 실망을 한 건 뭐냐면은 향후에 대한, 그러니까 BOJ가 금리 인상의 로드맵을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지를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단발성으로 끝나는 거 아니야? 굉장히 이거 그럼 답이 없는 거 아니야? 금리 올라 인상 쪽에 답이 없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어떤 좀 선반영된 건데, 선반영되고 또 기대감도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충족하지 못하면서 오히려 금리가 좀, 죄송합니다. 엔화가 달러 대비 더 약세로 간다라는 설명을 주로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것도 맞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저는 이걸로 생각합니다. 그 말씀을 제가 좀, 그 말씀 드리기 전에 최근에 엔화, 달러 대비 엔화의 강세가, 약세죠. 약세가 조금은 펀더멘탈에 기인하지 않은 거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볼게요. 자, 제가 이전에 자주 말씀드렸지만 현재 옌달러 환율은 이렇게 움직였죠. 옌달러 환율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갈수록, 위로 갈수록 엔화가 약세, 달러 대비, 아래로 갈수록 엔화 달러 대비 엔화 강세인데, 근데 그러니까 요 색깔이죠. 여기가 옌달러 환율이고요. 그리고 이걸 설명하는 게 미국과 일본의 2년 만기 국채 금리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난 2년 동안에 한 엔 달러가 115에서 한 150대까지 올라간 가장 큰 요인은 미국과 일본의 금리 차가 이전에 한 1.5%에서 이렇게 한 4.5%까지 금리 차가 확대가 되면서 엔화가 약세로 갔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대다수의 일반적으로 옌달러를 설명하는 얘기입니다. 즉 일본은 금리가 제자리인데 미국이 금리가 연준 정책 금리가 계속 올라가면서 양국 간의 금리가 계속 확대가 되면서 엔화가 달러 대비 2년 전에 115엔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FRB가 금리 인상을 개시할 무렵 22년 3월 달이죠. 그때 달러당 115엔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달러당 151엔까지 갔죠. 이렇게 지난 2년 동안에 엔화가 달러 대비 약세로 간 이유는 이게 양국 간의 금리 갭이 이렇게 벌어져서 그렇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결국은 시장에서 기대한 거는 양국 간의 금리 차, 즉 미국은 금리를 점진적으로 인하를 할 것 같고 일본은 점진적으로 뭐 느리지만은 금리를 조금씩 올리면은 양국 간의 금리 갭이 줄어들 것이고, 이렇게 갭이 줄어들면은 달러 대비 엔화가 강세로 갈 것 같다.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과거에 이렇게 금리 갭이 줄어들면은 엔 달러가 강세로 가고, 다시 금리 갭이 확대가 되면 엔 달러가 약세로 가고 했는데, 최근에는 어떤 상황이냐면 보세요. 이렇게 됐어요. 즉 물론 이제 금년 들어서 작년 하반기부터 해서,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가 그 양국 간의 금리 차, 그 검정색이죠. 2년 국채 금리입니다. 작년 10월 달부터 금년 초까지 양국 간 금리 차가 한때 한 5.0 정도였는데 이게 한 4까지 줄어들면서 금리가 5에서 한 4까지 한 1% 정도 금리가 양국 간의 금리가 줄어들 때 요렇게 엔 달러가 151에서 142까지 요렇게 엔화가 강세로 갔죠. 엔화가 강세로 갔고, 이후에 추가적으로 일본과 미국의 금리가 갭이 좀 줄지 않고 오히려 조금 더 확대가 되었어요. 조금 확대가 되었는데 재밌는 거 한번 보실래요? 시장에서는 그러니까 조금 확대가 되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려왔다가 조금 확대가 되었어요. 조금 이렇게 확대가 됐는데 지금 시장은 강세로 갔다가 그 이상으로 엄청나게 많이 약세로 가고 있죠. 즉 양국 간의 금리가 최근에 재차 확대된 규모 대비해서 엔 달러가 좀 과하게 overshooting 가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은 이 양국 간의 금리 차로 다시 수렴할 수밖에 없어요. 시찬에 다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최근에 이제 양국 간이니까 뭐 이런 거잖아요. 결국은 일본의 금리 인하가 느려지고 미국도 금리 인하가 인상이 느려지고 미국 금리 인하가 느려지면 굉장히 좀 오랜 기간 이런 양국 간의 금리 격차가 해소되지 않을 건가라고 생각해서 엔화가 slight하게 약세로 가는 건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양국 간의 금리 갭이 조금은 확대됐지만 그거에 비해서 시장 금리는, 그러니까 엔화, 달러 대비 엔화는 너무 크게 올라간 거죠. 보세요. 양국 간의 금리 차이가 가장 많이 확대됐을 때가 작년 10월 달인데 이때 거의 한 5% 정도 양국 간의 금리 차이였는데 지금은 그때 엔 달러 환율이 한 150엔 근처에 갔는데요. 지금은 보면은 비록 조금 늘었지만 여전히 양국 금리 차이 레벨이 4% 초반대예요. 근데 이미 환율은 다시 그 레벨까지 올라가 있죠. 즉 금리 차로 설명하기에는 최근의 시장 움직임이 과도한 측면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왜 양국 간의 금리 차로 설명하기도 최근 엔화 약세가 과도해졌냐라고 했을 때 그거는 아마도 이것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게 글로벌 투자자들이 결국은 이제 지난 한 최근 몇 년 동안에 일본의 엔화 약세에 투자하는 speculation, 투기, yen short 포지션입니다. yen short 포지션이란 건 뭐냐면은 엔화 가치가 하락을 하게 되면은 돈을 벌게 되는 포지션입니다. 그런데 yen short 포지션이 최근 몇 년 동안 엄청나게 쌓여 있었어요. 즉 우리가 기억나시나요? 제가 이제 그 빌 에크만 얘기 많이 하잖아요. 빌 에크만 얘기 많이 하면서 빌 에크만이 헤지펀드잖아요. 보통 이렇게 숏을 치는 건 헤지펀드들이 많이 하는데, 헤지펀드는 어떤 팀이나 어떤 스토리라인이 어떤 컨디션이 어느 정도 충족되면 그거를 최대한 극대화시키는 전략을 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좋은 예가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빌 에크만 얘기할 때 물론 이제 빌 에크만이 미국 국채금리 5.5까지 갈 거다 라고 하면서 금리 쭉 폭등을 많이 해서 5. 그렇게 하면서 많은 분들도 금리가 국채 투매가 벌어지고 계속 올라갔지만 실제로 빌 에크만은 5.0에서 던졌어요. 그리고 금리가 내려왔죠. 그리고 반대로 빌 에크만이 미국 국채 금리가 또 반대로 얼마 얘기했죠? 4.5에서 얘기했는데 갑자기 기억나요? 4.2 정도일 겁니다. 미국 국채 금리 10년 4.2일 때 또 지난 12월 초에 12월 중순 정도죠. 중순경에 3월 달에 연준이 금리 인하할 거라고 막 이렇게 bluffing을 했죠. 그러면서 또 시장은 거기 따라서 한 3.8까지 내려갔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지난 작년 연말 금년 초에 그런 얘기를 했죠. 미국 국채를 가지고 그런 친구들의 얘기하는 거에 너무 여러분이 휘둘리시면 안 된다. 그런 친구의 머리 위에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자문하는 고객이나 또 제가 연초에 1월 3일 날 제가 유료 세미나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3.8 정도 수준의 10년 국채금 3.8에 저는 올 3월달에 금리 인하 기대가 어렵고 여러 가지로 좀 반을 뚫고 하라 3.8에 저희는 이제 오히려 국채를 다 매도했죠. 즉 그런 친구가 얘기한다, 헤지펀드가 얘기하는 거를 잘 여러분 역으로 이용하시라는 그 말씀 좀 드리는 겁니다. 어쨌건 간에 최근에도 이제 다시 일본의 금리 인상 페이스가 생각보다 느리다. 그리고 연준이 생각보다 금리 인하가 느리겠네. 어떤 이런 이제 마켓의 컨디션이 되니까 또 헤지펀드가 또 계속 그걸 또 활용해서 엔화를 더 밀어붙이니까 약세를 더 밀어붙이는 거죠. 만약에 그러면 또 실망매물 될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건 간에 현재는 엔화 약세의 가장 주 이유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펀더멘탈 이슈가 아니다. 펀더멘탈이라는 게 이런 거잖아요. 일본의 경제라든지 양국 간의 금리 차 갖고 설명해야 되는데 현재는 그 이슈가 아니다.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펀더멘탈을 반영하더라도 너무 과한 측면이고 그렇게 된 이유는 헤지펀드들의 숏이 굉장히 커서 그렇다는 측면이 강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헤지펀드의 숏 물량이 이렇게 많다는 거는 엔화가 달러 대비 추세적으로 강세로 가기 위한 어떤 마지막 스테이지 근처에서 하는 저점 근처의 움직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현재 움직임은 일단은 시장에서 첫 번째 시장에서 엔화 약세라는 거는 일본의 금리 인상 긴축을 할 거는 거에 대한 일단은 상당히 저평가, 그러니까 underestimate한 측면, 두 번째 그거를 활용해서 헤지펀드들이 숏을 굉장히 많이 좀 친 것 때문에 달러가 엔화 대비 예상외로 좀 크게 약세로 간 상황입니다. 자, 알겠는데 그럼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니? 라고 했을 때 제가 여기 어제 나온 일본 측의 뉴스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 제목은 좀 잘못됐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34년에 최저점 151에 도착했는데 오전에 긴급하게 emergency meeting을 했어요. 그래서 BOJ가 완화적인 통화 정책은 지속을 할 것이고, 그러니까 돈을 약간 뭐 바로 긴축 크게 하지 않고, 그러니까 포인트가 점진적인 정책 변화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요 회의에서 외환시장이 과도한 변동에 대해서는 적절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긴급회의에서. 그리고 요 회의에서 일본 재무성의 고위 임원인 간다 마사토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방금 제가 얘기했던 얘기랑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어떤 얘기냐면, 최근 엔화 약세는 펀더멘탈에 의한 약세가 아니라 오히려 투기적인 움직임이 엔화 약세의 배후에 있음. 그래서 과도한 움직임이 나타날 경우는 그 어떤 선택지도 배제하지 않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얘기했어요. 즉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현재 엔화 약세가 구조적인 이슈가 아니라 어떤 투기적인, 그러니까 헤지펀드의 숏에 의한 걸로 판단하고, 그래서 결국은 만약에 여기서 더 추가적으로 일정 레벨 밀린다고 하면 본격적으로 일본이 외환시장에 개입하겠다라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speculator를 blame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래서 그러면 언제 정도의 일본이 외환시장을 개입을 할 것이고, 그리고 개입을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걸 한번 궁금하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현재 시장에서 예측하는 거는 달러당 150엔이 돌파가 되면은, 그러니까 더 약세로 가는 거죠. 돌파가 되면은 아마도 외환시장에 BOJ가 개입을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경계선, 그럼 이제 어느 정도 가늠을 하시면 됩니다. 152엔이 넘어가면은, 깨지면은 BOJ가 외환시장 개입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BOJ가 외환시장을 개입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걸까? 힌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은 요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22년 9월달, 22년 9월달 요 즈음에서 세 번 개입을 했어요. 세 번 개입을 했는데 요때 150엔, 151엔 정도 했는데 이렇게 세 번 개입을 해서 이후 3개월 동안에 130엔까지 회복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엔화를 단기적으로 일본의 테크니컬한 가장 큰 변수는 일본의 외환시장 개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BOJ가. 그래서 그 시점은 152엔이 좀 돌파되면은 일본은 여기서 개입을 할 것이고, 개입을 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엔화의 추세를 바꿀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이제 현재 왜 BOJ 미팅 이후에 약세로 가는 원인을 대한 설명을 드렸고, 그게 어떤 펀더멘탈 측면보다는 어떤 시장의 기대감과 달랐던 부분들, 그리고 헤지펀드의 숏에 부분이 컸고, 그거에 대한 BOJ 어떤 대응책, 그래서 152엔 정도면 본격적으로 환율시장 개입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하면은 엔화가 단기적으로는 rebounding의 모멘텀을 찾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제가 엔화에 대한 단기적인 어떤 시각을 좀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외환시장 개입하는 걸로 인해서 그게 추세적인 모멘텀을 만들진 않겠죠. 그래서 그러면 결국은 중장기적으로 외환시장 결정되는 거는 그 나라의 펀더멘탈이 될 겁니다. 그래서 다음 시장에는 일본의 펀더멘탈에, 그러니까 외환시장 영향을 미칠 변수인 펀더멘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